최강욱 예상하신 그대로입니다. 변환키 누르면 나오는 첫 글자대로. 하긴 석사 둘 따고 박사까지 받느라 워낙 바쁘신 분의 이력서니까. 한글 한자 변환 명, 성명, 주, 주소, 주, 직책, 직. 한글 한자 변환 예상하신 그대로입니다. 변환키 누르면 나오는 첫 글자대로. 하긴 석사 둘 따고 박사까지 받느라 워낙 바쁘신 분의 이력서니까. 최강욱. Yuji 부인이 한자를 찾는 법. 묻고 따지지도 말고 첫 글자 선택. 단순무식. 최강욱의 직격. 박성민.